야, 유형 십이 번 봐. 야, 학교 홈페이지에 체험활동 다섯 가지가 공고되어 있대. 미란, 뭐가 이렇게 디테일해, 씨. 미란, 수연, 민규 중에 두 사람은 각각 두 개의 체험활동을, 나머지 한 사람은 한 개의 체험활동을 하려고 한다. 상황 이해됐나? 자, 세 사람이 모두 다른 체험활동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체험활동이 일단 몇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있죠. 다섯 가지를 먼저 둘둘 하나로 분할을 해. 그지? 체험활동을. 그 다음에 저 분할된 저 체험활동을 이 세 명한테 분배해주면 되는 거지. 상황 이해됐지? 쉽네? 그지? 계산. 다섯 개 중에 두 개, 세 개 중에 두 개, 한 개 중에 한 개. 주의. 이거 두 개, 두 개야. 곱하기 가, 같은 개수의 묶음이 두 개잖아.
이백 이백분의 일.
어, 이백분의 일. 여기까지가 저 체험활동을 다섯 개를 둘둘 하나로 쪼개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 세 묶음으로 쪼개진 것을 몇 명한테 분배하는 거야? 세 명한테 분배를 하는 것이니까 몇 factorial?
삼백.
그렇지. 이렇게 해서 계산이 들어가는 거야. 별거 아니죠? 됐지? 그래서 앞쪽에, 앞쪽 계산하면은 이거 십오 나오고요. 뒤쪽에 삼 factorial이 육이니까 이렇게 곱해서 정답은 구십. 이렇게. 괜찮죠? 아, 자, 토너먼트 쪽으로 갈게요. 자, 봅시다. 토너먼트. 대진표 작성하기라고 하는데, 어, 일곱 명의 프로게이머가 참가한 대표 선발전의 대진표. 어, 일단 얘들아, 여기서 한 가지 가르칠 게 뭐냐면, 어, 얘들아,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더라?
토너먼트.
여긴 동훈. 동훈은 꿀 빨고 있어요.
오.
이걸 뭐라고 하더라?
부전승.
그렇지, 부전승이지. 얘들아, 부전승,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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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케이스를 보라는 거야. 이걸 우리가 부전승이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부전승의 아이디어는 세 팀 중에 부전승으로 올라갈 팀을 몇 개 선택하는 거랑 똑같아? 한 팀을 선택하는 거랑 똑같지. 그럼 나머지 두 팀은 맞짱을 뜨는 거고요. 근데 에이비 맞짱 뜨나 비에이 맞짱 뜨나 똑같잖아. 그지? 이건 순서가 관계없는 거지. 그러니까 부전승으로 올라갈 팀 세 팀 중에 하나 고르는 거지. 그래서 부전승이 항상 나오면 부전승은 삼 씨 일입니다. 즉 몇 가지? 곱하기 삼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부전승인 부분. 알겠지? 몇 가지 됐습니까? 요, 부, 요거를 잘 기억을 해놨다가 문제풀이 때는 활용하겠, 어, 활용을 하는 거야. 그러면 잘 봐봐. 이게 대진표가 어떻게 작성이 돼 있냐면 전체적으로 보셔야 돼요. 이게 아니네.
자, 거기 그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지. 첫 번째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다시 두 개로 쪼개진 다음에 두 팀씩 맞짱 뜬다. 이렇게 나와. 요즘 애들은 맞짱 뜬다는 말을 안 쓰나? 뭐라고 해? 맞다이 뜬다?
맞짱 뜬다고요.
뭐라고 해요?
맞짱 뜬다고.
요즘도 맞짱 뜬다 그래요?
맞다이는 조금.
살짝 맞다이도 들어가 이런 식으로.
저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좀 낭만의 시절이어가지고 뭔가 친해지는 방법을 잘 몰랐어. 그러다 보니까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남자애들 어, 싸웁니다.
싸워요?
내가 쟤랑 좀 친해지고 싶어. 그러면 제 책상을 발로 냈다 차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화가 나겠죠. 그럼 이제 맞짱 뜨겠지? 그러면서 친해집니다.
어?
딱 싸우고 나면 어떻게 돼?
그럼 원수 아니에요?
여기저기 여기저기 터져 있겠죠. 그러면 누가 오셔?
선생님.
<laughs> 부모님들이 이렇게 오시겠지. 양가 부모님들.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고 가요. 그 다음날 딱 오면 어떻게 되지?
친구.
딱 씩 웃으면서 만나요.
망해.
<laughs> 그러면서 야, 너 오늘 우리 집에서 밥, 밥 한 끼나 먹고 가라. 이렇게. 거의 드라마죠.
뭔가 이상해요.
쌤이 그러셨어요?
어?
쌤이 그러셨어요?
저희 때는 낭만의 시대니까 다 그래요.
왜 낭만의 시대예요?
낭만 넘쳤던 시기니까. 요즘 학폭 때문에 그렇게 못합니다.
쌤 시대까지만 해도 그게 가능했어요?
그럼요.
낭만이 아니라 그냥 무지 아니에요?
어? 고백, 고백할 때도 이제 이렇게 합니다. 쟤가 조금 예쁜 것 같아. 쟤를 좀 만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
맞짱.
야, 맞짱 뜨자!
책상을 발로 차요. 야, 너 옥상으로 따라와.
진짜 별로다.
근데 그러면은 있던 호감도 떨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헉! 나한테 이렇게 대한, 대하는 애는 너가 처음이야 이러면서 옥상으로 진짜 따라옵니다. 그때 갑자기 나 오다 죽었다.
아!
<laughs>
진짜 별로다. 쌤 너무 오글거려요.
야, 누구야?
최현진이요. 쌤 너무 오글거려요.
어, 예전엔 다 그게 먹혔어요.
와.
진짜 얼마나 옛날 사람이신 거예요?
뭔 소리야?
쌤, 쌤 아이유보다 아이유랑 같은 나이야.
아유랑 동갑이라니까.
아니 근데 아이 아니 선생님이 어떻게 서른한 살이에요 진짜.
아이유보다 열 살 많은 거 아니에요?
조용히 해. 에이 에이.
맞지?
수직 수직.
그게 어떻게 수직이에요? 한 팔십 도는 된 것 같은데.
엄마한테 이럴게요.
자, 이거 빨리 따라와 빨리. 팀이 몇 팀이야? 팀이 일곱 팀이죠.
일곱.
일단 요렇게 쪼개져야 돼요. 그죠? 보통 너네들이 토너먼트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 왜냐면 어 그러니까 이 토너먼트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해서야. 너네들이 수학을 못해서가 아니라 토너먼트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해서야. 뭐 남자들이나 알지. 요즘 여학생들 토너먼트 알아요?
근데 애들 보니까 애들 아시아 게임도 안 보던데요?
그러니까 남자애들도 그냥 그, 그 축돌이들이나 축돌이들이나 알지, 그치?
그걸 왜 봐?
요즘 잘 모르잖아. 보통은 여기를 A조, 여기를 B조라고 합니다. 보통은. 그래서 A조랑 이제 B조가 맞짱을 떠서 A조의 최종 승자와 B조의 최종 승자가 맞짱을 뜨는 게 결승이에요. 이해되지? 그러면 일곱 팀을 일단 몇 팀 몇 팀 나눠야 될까? 그렇지. 세 팀, 네 팀으로 쪼개서 A조, B조 먼저 나누셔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거니까 팀을 세 팀, 네 팀 일단 쪼개야 되는 거야. 괜찮지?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잘 봐. 여기는 무슨 승이야?
부전승.
부전승이니까 부전승은 곱하기 삼이야. 알겠지? 세 팀 중에 한 팀을 부전승으로 꼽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는 지금 네 팀이 네 팀이 묶여서 내려왔죠. 그럼 여기는 다시 몇 개로 쪼개야 될까?
두 개.
그렇지. 여기 두 번째가 여기입니다. 두 번째는 다시 얘를 둘둘로 쪼개셔야 돼요. 이해될까요? 지금 이거? 그래서 대진표를 작성하는 방법이 요렇게 방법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계산 앞에서부터 천천히 할게. 잘 봐. 첫 번째, 얘부터 가셔야 돼요. 세 팀, 네 팀을 먼저 쪼개야 돼. 그러면 일곱 팀 중에 세 팀 곱하기 나머지 네 팀 중에 네 팀 이렇게 딱 쪼개는 거야. 중복되는 거 없지? 이렇게. 그러면 세 팀, 네 팀 쪼개진 거 이해되셨죠? 그러면 한 팀은 여기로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에 여기서 부전승을 하나 고르는 방법이 곱하기 삼이야. 여기가 부전승이야. 여기까지 됐어? 그럼 여기는 팀이 다 들어간 겁니다. 완성이 된 거예요. 여기 대진표는. 그죠? 그럼 여기 대진표만 작성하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거는 다시 둘둘로 쪼개서 두 팀씩 맞짱을 떠야 돼요. 이해되지? 그래서 다시 둘둘 쪼개는 작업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네 팀 중에 두 팀 쪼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팀 중에 두 팀을 쪼개서 먹어야 돼요. 이렇게. 그럼 구조상 이렇게 이렇게 괄호가 쳐져야지 맞는 거고요. 이건 부전승이란 뜻이고 이렇게 이렇게 괄호가 쳐져야지 맞는 거죠. 됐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걸 부전승이라고 표현했지만 이것도 결국 분할로 들어가면 몇 팀 몇 팀 쪼개는 거야? 두 팀, 한 팀 쪼개는 거야. 근데 그냥 편하게 우리는 부전승으로 가자 이거야. 알겠지? 이해되십니까? 이게 원래 뜻이 뭐냐면 두 팀, 한 팀 분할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삼 씨 이 곱하기 일 씨 일 이게 그냥 곱하기 삼인 거야. 알겠지? 실질적으로 뜻은 얘다잉. 알겠지? 요거. 되셨죠? 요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별로 안 어렵죠? 그냥 분할하는 거랑 똑같아. 나머지는 다 응용하시는 거니까. 이거는 뭐 천칠십 번은 그냥 부전승, 왼쪽 부전승, 오른쪽 부전승이네. 그럼 일단 몇 팀 몇 팀 쪼개야 돼?
세 팀, 세 팀.
그치? 세 팀, 세 팀 쪼갠 다음에 부전승 곱하기 삼, 부전승 곱하기 삼이겠지.
그런 느낌인 겁니다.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시면 딱 순열 조합. 이거 들고 이제 확통 넘어가시면 되는 거죠. 괜찮지? 그래서 어, 사실은 유형이 저는 많지는 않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순열도 마찬가지고 조합도 마찬가지고 유형이 다른 단원에 비해서 많은 건 아니야. 그래서 총 유형이 어, 순열 같은 경우는 유형이 열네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합은 열세 개 들어가 있으니까 두 개 합쳐서 유형이 삼십 개도 안 돼. 알겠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중요했던 것들이 있잖아. 그지? 사전식 배열 같은 거는 니네들이 궁극적으로 이걸 잘해야 됩니까? 라고 따졌을 때 사전식 배열은 하나도 안 중요해. 알겠죠? 순열을 이용한 자연수 개수, 자연수 만드는 거랑 기본적으로 이웃한다, 이웃하지 않는다 이런 게 중요한 거지. 사전식 배열 이런 게 결국 뭐가 중요합니까? 그래서 중요도 위주로 공부를 할 때는 진짜 딱 강조했던 것만 딱 기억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야. 그래봤자 공통수학입니다. 그죠? 음.
쌤, 근데 저게 사 씨이고 이 씨인데 왜 그 루트 이 아니 이백분의 일로 안 나온
그래서 어. 아, 여기? 이거 안 했네. 지적 고맙다. 이거 봐야겠죠? 이거 안 했다. 이렇게 해야 돼. 여기가 둘둘 겹, 개수가 겹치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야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제 유형이 삼십 개가 안 돼요. 두 개, 두 개 합치더라도. 그래서 여기 안에서 이제 그냥 공부를 하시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너네들 이제 하, 어, 이제 행렬 단원 남았는데 행렬 단원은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야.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래서 행렬 단원은 다음 주에 이제 얘기해서 한 번에 끝낼 거고요. 그럼 전체적인 이제 흐름을 이제 흐름을 좀 보자. 거의 마무리가 된 거니까. 그 공통수학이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기초 연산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 다항식 덧셈, 다항식 뺄셈. 솔직히 이걸 못하면 안 됩니다. 그죠? 어, 우리의 이제 주, 주된 목적은 자, 곱하기, 곱하기 하실 땐 곱셈 공식. 그 다음에 전개 원리, 알지? 다항식 전개 원리. 원하는 항만 뽑아서 곱한다. 전개 원리. 그게 중요했고, 그 다음에 이 나눗셈이라는 개념은 당연히 나눗셈 식이 중요했어요. 맞죠? 뭐 예를 들어서 에이엑스라는 다항식을 비엑스라고 나눌 때 몫이 큐엑스가 되고 나머지가 나옵니다. 이 식을 작성하는 것 자체가 중요했었고요. 그래서 기초적인 연산 부분은 요 파트에 해당하고, 이 개념은 나중에 나머지 정리와 또는 인수 정리 쪽으로 개념이 흩어지죠. 이 개념이. 됐지? 그 다음에 곱셈 공식은 당연히 곱셈 공식 단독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인수분해 공식하고 같이 공부를 해야지 맞는 거고, 물론 변형 공식도 마찬가지예요. 변형 공식도 같이 공부를 해야지 맞는 거예요. 그죠? 여기까지가 앞쪽에서 배웠던 기초연산인데 이 나머지 정리와 인수정리는 기본적으로 미정계수법이에요. 미정계수법 중에서 이렇게 가자. 미정계수법 중에서 수치대입법에 해당하는 거예요. 수치대입법에 해당하는 거라서 계수 비교 있죠? 흐름을 이제는 다 배웠으니까 처음부터 내용을 다 알고 있다라는 가정하에 분류를 하는 거야, 지금. 수치대입법, 계수비교법을 우리는 기본적으로 미정계수법이라고 하고요. 정해지지 않는, 정해지지 않는 계수를 구하는 방법인 거야. 그지? 근데 이 미정계수법이란 게 기본적으로 어디서 쓰는 거냐면 항등식에서 쓰는 겁니다. 기본적에서, 기본적으로 항등식에서 미정계수법을 쓰는 거예요. 그죠? 기본적으로 항등식을 풀어나가는 것의 기초적인 문제풀이 방식은 무슨 차 정리입니까?
그림처럼.
그렇죠. 내림차 정리. 중요했던 거 다 떠올라야 돼. 내림차순 정리. 이렇게. 흐름 이해하셔야 돼요. 알겠지? 앞서 배웠던 게 요게 기초 연산에 해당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이걸 들고 어디로 가는 거냐? 이 차 함수, 이 차 방정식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오는 게 방정식과 크게는 두 가지죠. 방정식과 크게는 함수 쪽에 대한 얘기인데, 함수 쪽. 방정식은 크게는 이 차, 그 다음에 삼 차, 그 다음에 사 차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이 차 방정식에서의 주된 핵심 컨텐츠는 뭐였어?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공부가 어려워. 알겠지? 포인트 짚어주는 거야. 모든 이론은 다 어디서부터 발생하는 거야? 무슨 공식?
네.
그렇죠. 모든 이론은 다 근의 공식으로부터 발생. 따라서 첫 번째 판별식이 있고요. 두 번째가 무슨 관계?
음.
근과 계수 관계가 있어요. 다시 근과 계수 관계는 기본적으로 합과 곱에 대한 정보이기 때문에 당연히 써야 되는 곱셈 공식 중에 변형 공식 같은 거 있죠? 뭐 이런 거. A 플러스 B제곱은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플러스 이에이. 이게 기본적으로 같이 쓰일 수밖에 없다는 걸 이해하시고, 알겠지? 그리고 보통 이 방향도 중요하긴 한데 이건 변형 공식이라기보다는 그냥 곱셈 공식이죠. 같은 거예요, 그냥. 보통 두 근의 차, 합, 곱, 그리고 니들이 어려워하는 차. 그지? A 마이너스 B제곱 이걸 처리하는 방식. 분명히 합곱으로 처리할 수 있다 배웠어. 포인트 이렇게 짚어줄게. 마이너스 사에이 이렇게.
흐름을 이해, 이해하시면 돼요. 요게 포인트였단 말이에요. 여기서 줄기가 뻗어나가는 것까지 정리할 순 없어. 그때그때 다 살을 붙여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배웠던 거고, 삼 차에서 주 핵심, 핵심적인 컨텐츠는 뭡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삼, 사 차를 풀어나가는 방식은 무슨 정리? 아니지, 아니지. 무슨 분해?
인수분.
그치. 그 인수분해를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이 무슨 제법? 그렇지. 조립제였잖아. 중국의 수학자가 만든 방법이죠.
아니.
<laughs> 아직도 믿는 애들이 있어. 알겠지? 나중에 가면 친구한테 몰래 얘기하는 거야. 야, 네가 배운 조립제법이 사실 중국의 수학자 조립제가 개발한 거야. 그럼 그 친구도 속아요. 그럼 그 친구는 그 친구의 친구? 맞죠? 그럼 그 친구들은 그 친구들의 친구들?
그냥 전국적인 사기 행각이잖아요.
<laughs> 자, 오케이?
아니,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사 차 중에 특별히 어려웠던 거 두 개. 무슨 차식?
고기차식.
오케이. 복귀차식 형태의 방정식 풀이. 당연히 복귀차식 인수분해 방법 사용합니다. 두 번째, 대칭식이라고 해서 배웠어. 어. 대칭식이라고 해서 배웠어. 계수가 대칭인 거 배웠지? 어떻게 하라고 했지? x제곱을 묶어서 뭐 앞쪽에 x 플러스 뭐 x분의 일의 제곱 이런 형태 만드는 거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복이차식과 대칭식, 요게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었고요. 대칭식 처리하는 거. 두 번째, 삼 차는 큰 주제가 뭐냐면 x세제곱은 일이 되는 거랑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의 허근 오메가. 요게 요 컨텐츠가 두 번째 핵심적인 거죠. 됐죠? 큰 줄기. 되셨나? 그 다음 이제 함수 쪽으로 넘어가면 함수 쪽의 큰 주제는 뭐냐면 이 차 함수예요, 당연히. 그래서 이 차 함수는 항상 중요했던 내용이 뭐냐면 어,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모양 판단한 다음에 첫 번째 모양, 자, 두 번째는 뭐야? 무슨 방정식? 첫째도 둘째도 무조건 축입니다. 알겠죠? 나머지는 다 필요가 없는 부분이에요. 됐지? 요 정도. 그리고 이 이 차 함수의 관점에서 뭐를 이해하자? 이 차 방정식, 도구로서 사용하는 이 차 방정식을 이해하셔야 되고, 그지? 교점의 무슨 좌표였지? 교점의 무슨 좌표? X 좌표가 뭐가 된다? 근이 된다. 이 한 줄기, 이 한 줄의 이 포인트가 너네들이 수학을 진짜 어렵게 만드는 거잖아. 이게 주제니까. 됐어? 방정식을 뭐로 이해하자? 함수로 이해하자의 주제는 이거야. 교점의 x 좌표가 근인 거야. 이런 거지. 맞지? 그리고 두 번째, 이 개념이 발전하면 무슨 부등식으로 합니까?
이 차 부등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차 부등식의 이해는 이 차 함수에 대한 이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그지? 왜? 모든 이 차 부등식은 다 이 차 함수로 푸니까. 동의되십니까? 니들이 어려웠던 줄기 가닥 뭐 있어요? 부등식이 항상 성립 조건. 자, 항상 성립 조건 어렵죠. 중요하다고 가르친 이유는 이 항상 성립 조건이 결국 앞으로의 선행 과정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알겠지? 항상 성립 조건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가 근의 분리. 근의 분리라고 하는 거. 기억나지? 한판축. 한판축 어렵죠? 근데 몇 번 해보면 감이 오잖아요. 이거 해볼, 해봐야 돼. 알겠지? 문제 풀어봐야 되고 이걸 해봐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요 두 가지 콘텐츠가 부등식에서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알겠지? 전체적인 흐름 보이세요? 지금 이게? 요게 공통수학 원이에요. 지금 하고 있는 거. 그리고 나서 여기서 큰 주제가 끝나죠. 맞죠? 큰 주제가 끝나요. 여기까지가 이렇게가 대수 파트예요. 중 일, 이, 삼 포함. 됐지? 중 일, 이, 삼 포함해서 이거 배우려고 지금 중등에서 앞에 일 학기 내용 배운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요 파트가 끝나게 되면 두 번째 나오는 파트가 뭡니까? 순열 플러스 조합. 순열 조합 내용 나오죠. 기본적으로 경우의 수에 해당하고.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마지막 파트가 뭡니까? 행렬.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야. 행렬은 행렬은 단독 단원이야. 알겠지? 도대체 이걸 왜 부활시킨지 이해가 안 돼요. 다른 과, 다른 과정과의 연계성도 없는 단원이고. 정말 여기 행렬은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끝나. 알겠지? 이게 문제가 어떻게 응용돼서 나올까? 이걸 수능에 어떻게 낼까? 그게 궁금한 거예요, 저는. 살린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행렬은 굉장히 단독적인 단원이기 때문에 그냥 공통 원에서 나오고 공통 원에서 끝나. 물론 행렬 표현이 뒤, 뒤에 선행 공부할 때 나오긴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표현 자체가 행렬로 주어지는 경우가 나오긴 하지만 어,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다. 알겠지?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큰 흐름을 갖고서 두 번째 공부하실 때는 묶어서 한 번에 학습을 할 때 주제를 딱 잡아서 가. 나 요렇게 한 번에 정리하겠다. 이렇게. 요렇게 한 번에 정리하시고 요렇게. 그 다음에 방정식 요렇게 한 번에 정리하시고 함수 파트 부등식이랑 묶어서 한 번에 정리하시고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 단독 단원, 요거 단독 단원. 됐죠? 됐어요? 큰 줄기는 이거야. 너네들이 처음 배울 때는 당연히 뭐 어떻게 배운 거지? 나뭇가지 하나하나 배운 거죠. 나뭇가지. 첫 번째 나뭇가지, 두 번째 나뭇가지, 맞아? 어, 벌레 붙어있네. 톡. 맞아? 그럼 다 배웠으면 뭐가, 뭐가 보이셔야 돼요? 큰 숲이 보이셔야 되죠. 그래서 두 번째 공부할 때는 기둥, 기둥으로 배우는 거예요. 기둥. 기둥 줄기 끊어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됐지? 나중에 가면 이건 소멸해요.
왜 소멸하죠? 당연하니까. 나중에 소멸하는 부분. 당연하기, 당연하기 때문에. 됐지? 니네 지금 이거 완전 제곱식 전개 못해서 이거 외우시는 분 있어요? 없죠? 당연하니까. 너의 공부 목록에서 삭제가 된 거죠. 당연하니까. 됐지? 그런 느낌이라는 거야. 알겠지? 여기 부분은 나중에 가면 당연해져서 너의 공부 목록에는 사라져야 되는 부분이야. 알겠지? 그런 거. 진짜 주된 컨텐츠는 얘라는 거죠. 결국에. 됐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게 목적인 거야. 전체적인 흐름도 설명해줬으니까 이제 다시 공부 시작할 때는 여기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조금 진행해봐. 그럼 너네들 각자 한 바퀴 돌면서 갖고 있는 약점들이 있을 거잖아. 그걸 잘 체크해 놓으란 얘기예요. 내 말은. 알겠지? 그러니까 두 번째 공부할 때는 그 약점인 부분을 신경 써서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선생님 저는 약점인데요. <laughs> 아니야. 잘하는 것도 있어. 알겠지? 아, 왜 그렇게.
진짜요?
아니, 그럼요. <laughs> 어, 요렇게 해서 정리가 이제 되는 겁니다. 아시겠지? 전체적인 흐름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두 번째 공부할 때는 또 시야가 조금 달라질 거야. 알겠지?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 다르다니까. 어. 한번 너가 배워야 될 거를 알고 다시 걷는 거랑 미지의 앞에 안개 낀 부분을 다시 걷는 거는 달라요. 앞에 몬스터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안개가, 안개가 껴있으면. 그제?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 근데 제가 어떻게 끌고 갔어요? 앞에 슬라임밖에 없어. 앞에 벌레들이 있네. 밟고 지나가면 돼. 근데 막상 가봤더니 벌레가 이만하죠.
뭐가요?
저 벌레, 저 벌레 무서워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벌레 싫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끌고 가다가 중간에 뿅 빠져버린 아이들도 있고, 맞아? 어. 꾸역꾸역 그냥 되는 대로 가다가 딱 만신창이가 된 애들도 있죠. 어, 우리들인 것 같아. 그치? 만신창이 딱 도착한 겁니다 지금. 맞아?
지금 현실치고 표현을 너무 귀엽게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고, 오늘 행렬은 못 나갈 것 같아, 시간상.
아니.
그래서 해- 어, 행렬은 못 나가고 과제는 제가 그냥 백오십 조까지 내드릴 테니까 전체적인 조합 쪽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풀어보세요.